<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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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귀엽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유 세상에. 아유 이쁘다. 꽃동산이네. 오늘은 우리 아가들 어, 유치원 갔다 오고 학교 갔다 오고 오늘 손주들하고 하루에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유 아이들 노는 소리가 너무 이쁘네요. 이 아파트는 어, 젊은 엄마들이 많이 사네요. 아이들이 아주 많이 있네요. 너무 좋다. 보기 좋아요. 아유. 이든 <laughs> 동생 안 보인다. 근데 시간도 안 정했네, 노는 거. 어? 얼마나 몇 시쯤 놀을까 생각을 안 해봤어. 그냥 노는 데까지 놀아? 삼십 분만 놀고 숙제해야지? 응? 아유, 우리 꾀돌이 어디 갔지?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아우, 꽃들이 만발을 했어요. 연산홍이. 아파트 내부인데 너무 예쁘네요. 이룩 조심해야 돼.
그런데 그럼 줄어들어. 그래도.
아유, 세상에. 이렇게 아이들 키울 때가 저도 있었는데 애들 보니까 옛날 생각이 나네요. 새로워요. 저도 오늘 힐링하고 있어요. <laughs> 어, 어.
나 지금 집에 갈 거예요.
음. <laughs> 집에 갈까요?
네.
그래, 가자. 형아 보고 가자 그래. 형아 없어? 형아 찾아봐. 아우, 세상에. 너무 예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행복한 날 되세요.